안녕하세요. 헤어진 지 이십삼 일째 삶의 무기력증이 오다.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애니메이터 일, 삽화가 일하고 퇴근 후에 밤 열 시부터 유튜브 찍고 주말에는 공모전 출품과 웹툰 그리고 있는 미래의 디즈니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열정 청년, 노청년 닦튜브입니다. 영상은 평일 수요일 그리고 금토일 중에 무조건 한두 편 업로드 하니까 매주 들르셔가지고 아재형 쓴소리 한번 듣고 정신 좀 차리시고 <laughs> 그리고 아, 농담이고 가끔은 이제, 어, 힐링 따뜻한 말도 해줄 테니까 어, 좀 많이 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직언, 쓴소리, 그리고 힐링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청년들의 눈물 닦아주고 채찍질해서 울면 또 닦아주고 이제 그만 울고 길을 닦아 나가보자. 음, 닦튜브이고요. 추가로 후원금 내시는 분들에게는 밑에 정보 있으니까 현직 삽화가 직접 그리는, 어, 디지털 그림을 드릴 테니까, 어, 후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어, 오늘 헤어진 지 이십삼 일째 되는 토요일입니다. 확실히 평일에는 좀 무언가 이것저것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일도 하면서 바쁘게 출퇴근할 때는 사람들과 웃고 떠들기도 하고 제가 나름 인싸거든요. 어, 양심의 가책, 인싸와 아싸 사이에, 어, 있는 어딘가에 있는 절묘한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이야기도 많이 하고 좀 고민도 이야기하고 요즘 힘들다 이것저것 이야기도 하면서 일도 하면서 그런 딴 생각할 겨를이 없다 보니 어, 좀 솔직히 힘든 경우는 없어요. 사실 일하면서는. 근데 이제 오늘처럼 확실히 주말이 되면 허하긴 하더라고. 마음이, 이 마음이 허하, 허하다고. 음. 어, 뭐 그도 그럴 거지. 삼 년 동안 뭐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토요일 날 만나기도 했고. 어, 그랬죠. 그래도 이제 당분간은 여자를 만들지 않기로 현재는 마음 먹은 상태예요. 예. 뭐 저를 좋아해주는 여자도 없고요, 지금. <laughs> 뭐 활동을 하고 있진 않고, 네, 활동이라 하면 여러분들 아시는, 잘 아시는 소개팅이나 뭐, 뭐 그런 거 소개를 받는다든지 뭐 어떤 동호회를 나가본다든지 그런 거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어, 좀 여자들이 그리워지긴 하는데, 왜냐면 여자들만이 줄 수 있는 따뜻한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차가운 차도녀 말고 따뜻한 그런 마음이 있는 여자들이 있는데 그런 게 좀 그리워지는 시점이기도 해요. 어, 뭐 여하간 뭐 저번에도 방송 올렸듯이 토요일에 일부러 일 만들어서 하고 있긴 하는데 뭐 그림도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만들고 있고 이렇게 유튜브 방송도 열심히 찍고 있어요. 벌써 한 네 개인가 올린 것 같아. <laughs> 주말에만. 어, 하여튼 그래서 며칠부터는 공모전도 나가보려고 뭐 이것저것 지금 그림도 그리고 있는데 잘 안 그려지긴 해요. 음, 이십삼 일째 되는 지금 슬프거나 미련이 남은 것은 아닌데 어쨌든 아, 아쉬운 마음이 남기는 해요. 미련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 미련은, 어, 좀 잘 이렇게 다시 만나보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반면에, 어, 아쉬운 마음은 좀, 좀 내가 그랬었더라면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지 않을 현실인데 좀 그런 아쉬운 마음 좀 들어요. 어, 잘 될 수 있었던 인연이었는데 준비가 준비가 정말 부족해도 한참 부족했던, 음, 저였, 저였기에 어, 이루어질 수 없었던 사랑에 대해 한편으로 뼈아픈 기분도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 사람을 사람으로 잊고 싶다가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는지 내가 쉽사리 마음을 주는 스타일도 아니고 마음 줄, 어, 자신도 없고 쉽게 마음을 주는 타입이 저는 아니에요. 예. 무기력하다가도 힘이 나기도 하면서 이것을 좀 작업, 작업력으로 좀 그림, 그림력으로 좀 돌려가지고 열정을 불살라 버릴까 하다가도 무기력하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뭐 티비 이쪽 저쪽 틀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면 좀, 좀 한심하기도 한데, 어, 도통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복잡한 기분이 좀 들기도 해요. 음, 여러분들 지금 어떤 힘든 일이 있나 좀 궁금한데요. 연인이랑 헤어졌는지, 뭐 싸웠나요? 아니면 냉전 중인 건지, 아니면 인생의 희망이 안 보이나요? 무기력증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 어떤 이유라고 하더라도 그 외부적인 원인보다는 당신이 더 소중하다는 거. 그 문제가 생가사를 다루는 문제이고 내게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라고 하더라도 당신 그 자체가 더 소중해요. 이제 그만 털고 좀 더 자기 삶을 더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 열심히 포트폴리오도 좀 방금도 그렸었고, 어, 이것저것 공모전도 지금 나가보려고 그리고 있는데 열심히 실력 쌓아서 좀 부끄럽지 않은 닦튜브 좀 되도록 해볼게요. 안녕.